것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뭐야? 뭐야?
피카츄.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에이! 아! 잠깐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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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너를 따라서.
타임, 타임, 타임. 나이스였다, 씨. 나이스! 저번 피카츄보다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이번 피카츄는, 아, 저번 피카츄보다 좀 약한 것 같은데! 저번 피카츄보다는 좀 약한 것 같은데, 내가 이겼어, 이 새끼야. 펭귄아, 그런 것 같지 않아? 저번 피카츄보다 좀 약한 것 같지 않아? 내가 잘해진 건가? 야! 아! 아, 아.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어! 저걸 먹어? 미친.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저번보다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아. 나이스! 나이스 스파이크! 아, 나이스! 오, 아. 아니, 스파이크, 아!
아니, 한쪽 눈이 안 보이니까. 나이스. 오른쪽이 나야, 오른쪽. 이기고 있는 사람이 나야, 이기고 있는 사람. 어우, 씨. 나이스! 어, 뭐야. 아씨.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우. 오! 아씨. 나이스! 어, 뭐. 아! 어, 어. 아, 아, 아니, 다 막아. 어? 아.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뭐. 뭐야, 이게 왜 걸려, 아. 아, 씨. 아! 아! 어! 나이스! 1세트는 내가 이겨야 되는데. 나이스. 어. 어. 응, 꺼져. 응, 꺼져. 응, 어. 아, 저거 어떻게 때리는 거야, 저거. 나이스, 어. 아, 아, 나이스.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막어. 그렇지. 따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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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카츄.
아이씨. 1대0. 1대0.
피카츄.
나이스. 아, 눈 아파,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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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어와, 이 새끼야. 나이스. 좋아. 이대로만 하면 돼. 이대로만. 아하, 이 샹. 이런 샹 까네. 아! 새끼 이제 별짓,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이번 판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된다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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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새끼 이거 어떻게 막아? 나이스. 철벽 수비, 이 새끼야. 피카츄 이 어린 놈의 새끼. 아하, 아하, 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이 새끼 이 공격 어떻게 막아야 되는 거야? 에, 나이스. 꼼사리. 어, 뭐야? 아, 스바. 아하, 어, 뭐야? 어, 뭐야? 에헤. 아, 이 어린 놈의 피카츄 새끼. 우와! 좆됐다. 좆됐다. 어, 뭐야. 아, 왜 여기 걸려? 제발. 아. 나이스. 어, 뭐야. 미친 피카츄냐니. 아, 존나 잘하네. 아, 개빡치네, 진짜, 씨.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번 봐줘라. 나이스! 병신 피카츄!
그래, 네가 아무리 컴퓨터여도 너도 실수를 해야지, 임마. 어? 아, 존나 빡치네. 나이스! 뭐? 이건, 오케이, 나이스. 아직 안 끝났어. 아, 아니, 이 공격. 진짜 더럽네, 이 새끼. 더럽게, 이 새끼야. 새끼, 새끼야. 존내 더럽게, 씨. 아. 아하, 나이스. 발가락 차기. 나이스 공격. Nice, nice. Nice. 꺼져. 역전. 나이스. 뭐, 동점이야? 이제 동점. 역전. 역전. 아, 개 같은 공격이었다, 이건 진짜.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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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엿먹어. 엿먹어, 피카츄. 어린 놈의 피카츄 새끼가 형한테, 이 새끼야. 형한테, 아! 나이스! 나이스! 좆됐다. 아씨! 나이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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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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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아,
피카츄.
맞게임이다. 이기자. 꺼져, 피카츄. 꺼져, 피카츄. 꺼져. 꺼져, 피카츄. 꺼져, 피카츄. 꺼져, 피카츄. 꺼! 어? 아, 개빡치게 하네, 또. 아씨. 아니, 이 새끼는 어떻게 알고 내가 다 아니, 이 새끼는 내가 어떻게 할지 다 알고 있어. 예상을 하고 있어. 개 같은 피카츄가. 피카! 피, 어!
나이, 아, 뭐야. 아이씨. 나이스! 아이, 아이, 꼼수가 없네. 아우! 아이씨! 내 거에다 치냐고, 왜. 아, 이 새끼는 다 알아. 내가 뭘 할지 얘는 다 알아. 아, 씨발, 진짜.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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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ice, nice, nice. 아니, 미친 양아치 같은 새끼가 이게 자꾸 발가락 까기 하고 앉았어. 아이, 발가락 까지 마, 이 새끼야. 존내 짜증나게 하고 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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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에헤. 게임은 끝날 때까지 아무도 모르지. 아무도 몰라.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모르는 게 피카츄 게임이지. 게임이지. 아, 아하. 중요하다. 두산아, 중요하다. 여기서 중요하다. 이거 동점 가야 된다. 동점 가야 된다. 나, 이, 이, 뜨. 씨. 어허. 에헤, 양아치 같은 새끼. 또 가고 있어. 또 하려고, 이 새끼. 아! 아씨. 나이스! 나이스! 지지 않았어. 어!
아씨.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떻게 막냐고. 나이스! 구석을 꽂는 볼. 구석을 향해서 가는 나의 피카츄의 나의 볼. 나의 볼. 아. 나이스. 꺼져, 병신아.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나이스. 꺼져, 피카츄년아. 나이스. 뭐야. 꺼져. 꺼져. 나나나나나 이스. 오. 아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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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스매싱. 아, 좆됐는데. 끝났지. 나이스. 피카츄.